네. 아, 카운터 설치기류가 되게 좋겠다. 홀라나 오르드.
음.
나도 이따가 그 뭐야 만찬 깔아놓는 걸로 한번 쳐볼게.
소화가 음, 사거리 길고. 아르카나도 리턴 쓰면 괜찮겠다.
자, 깨러 깨러 갑시다 이제.
예. 로운 암수.
최대한 생존하는 걸로.
네. 시정분들은 항상 시정 생각하시고. 바닥 조심.
서머너님 암수.
음.
네.
능지.
능지 생각. 아이고, 회오리.
회오리다. 아, 능지인가? 아, 회오리.
회오리, 회오리.
아니 아니 엘바 엘바.
이거, 아, 저 연습 한번 더 해볼게요.
깨비. 오케이, 한 명 나쁘지 않아.
이거 확인.
시정도 좋았어요.
데모닉님 암수. 데모닉님 암수요.
바닥 보세요. 이거 맞아서 스택 깎이면 그게 딜 감소임, 오히려.
생각.
일, 이, 삼, 사, 오, 육.
하나.
X 피하고 원 피하고.
일 파티 바드님 암수.
날개, 아래. 바닥 조심. 위에 갈게요.
데몬님 암수.
예.
나이스.
분수.
행이님 암수하고 이제 이십 초 내로 나와요.
바닥 조심.
다음 패턴 보고 암수 쓸게요.
바닥 조심. 아니다, 머리다.
오케이. 암수.
아, 이러면 안 쓰는 게 나았을지도.
하고 바닥.
돌풍, 네, 돌풍 나옵니다.
돌풍하기.
돌풍 곱삼.
아, 쓰지 말게.
어그로 확인.
여기 거 제가 먹음.
향수 오른쪽 먼저 먹을게요.
돌풍 디버프 이 초.
끝났어요.
어, 가셨다. 워로드님 암수? 뭐야 이거? 아씨.
음, 이거 하고, 헤리포구나.
능지냐?
특패, 특패, 능지.
큰 능지
능지.
와, 좋다, 진짜.
나이스. 이파 도화가 암수? 이파 도화가님 암수.
있고 터지는 것까지 확인.
아, 나 씨.
머리 조심.
몸 빨개졌어요. 좀만 더
날, 이거 바닥 피하고 날개 나올 거임?
네. 아르카나님 암수.
날개 나왔음. 아래 끝.
위에도 끝.
위에도 끝.
머리. 머리 부수고 아드 드실 분은 그때 드세요. 나이스.
소서님 암수. 디트님 암수. 아, 생각 안 하고 있어.
플러스 일, 플러스 일.
<clears throat> 여기 먼저 먹을게요. 이파 도화가, 아, 이파 도화가래. 폴라님 암수.
네.
원더블, 물폭 떨어져요, 이거.
여섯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엑스 원. 반대쪽 조심. 찍고 터지는 거 조심. 한 번 더.
나이스.
날개 아래부터.
아이님 암수 이어주시면 됩니다.
바닥 조심. 위에 갈게요.
위에 갈게요.
아우, 이동하는데.
꼬리랑 머리에 걸리는 거 계열받음.
그러니까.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캐시님 암수.
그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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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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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일 컷, 일 컷, 일 컷.
와, 나이스, 나이스.
오.
오케이.
와.
아, 캐시님 암수요? 삼십 초 내로 돌풍 나옴.
돌풍 확인. 해제 조심.
바닥 조심.
돌풍 생각? <clears throat>
확인.
일.
여기 제가 먼저 먹을게요.
연우님 거 제가 먹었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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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한 이, 삼 초 남아요, 이거.
아,
천천히 내려와 주세요, 알카님.
농묵님 암수.
아니, 그러면 뒤로 빠지셔야지, 아래로 내려오시면은.
오케이, 가능. 능지.
일단 진행.
일 번 안전.
위에 드세요. 아씨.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카운터.
어. 이거 로우님 암수요?
말, 이었음. 곧 날개 나올 거예요. 몸통 노란색임.
에.
물볼, 물폭탄 생각.
물폭, 물폭. 바닥 보세요. 아파요, 물폭.
너무 저러야. 서머너님 암수.
이게 조금 남았고, 나이스.
나이스.
머리. 그냥 딜하면 돼요.
데모닉님 암수 이어주시면 될 듯. 열 줄. 바드님 암수. 이거 오 분 삼십 초쯤에 돌풍 나와.
이번에 밀면 가요.
오케이, 밀었다.
바닥 끝까지 보세요.
네, 딜감 떠야 가요. 딜감 떠야. 오케이, 떴음.
맞다.
아, 각성이 있었는데.
아쉬운 거지.
<laughs> 아, 또, 내 가족사진 또.
그냥 평화롭게 사서폰 나와라.
<laughs>
<laughs>
근데 개같이, 개같이 소서님 나올 듯.
모두를 위해.
아, 진짜 너무나 넘사.
소서님 나오는 건, 네, 인정이긴 하지. <laughs>
집중 집중.
네, 집중.
너무 산개 안 해도 돼요. 어차피 다시 재생성됨.
아이고, 너무 많겠다. 그냥 평타로 해도 커버 되는구만.
아이고, 부서졌네. 되겠다. 됐다.
일단 대기.
아직
딜감이에요.
댐감이에요, 댐감.
아니에요. 네.
댕강이에요. 한번 장판 보고.
넘어가고 찍고 피자 생각.
네. 제모님 암수.
피자.
오케이.
가운데 찍을 거예요. 가운데 조심.
피자까지 보고 던질게요.
삐꼬 피자 생각.
네.
피자까지 보고. 오케이. 사이드 안전이에요, 이거.
어, 나이스 콜.
찍으면 돼.
한 번
왼쪽.
반대편 안 좋아요.
더. 그러고 사이드 쭉 앉아.
꼬리 한 번 더.
사이드 안전.
사이드 안전.
그걸 너무 좋은데?
행이, 행이님 암수.
네, 아무튼 주세요.
끈 반대편.
앞, 앞에 안전.
반대편.
앞에 안전. 으이씨.
나이스.
어우, 가졌네.
물약. 곧 찐무.
워로드님 암수, 워로드 암수.
나이스.
머리.
아, 나 삼 단이 없어가지고, 씨.
물약 없으신 분들은 그냥 힐 요청하세요. 시간 충분하.
에. 이, 이파 도화가님 암수.
꼬리 위험, 꼬리 위험.
일단 나부터, 나부터 힐 좀. 아, 바드님 죽었구나. 오케이.
반대편 옆구리 안전. 알카님 암수.
으이씨.
옆구리 안정. 곧 카운터.
아이고, 아, 죽었다.
디트님 암수. 카운터 나오겠다. 진행 방향. 오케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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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바- 뒤로 가면 안 되는구나.
찍고.
피자, 피자, 피자. 나이스.
와이고야, 씨. 여기서 죽어버리다니.
반대편.
홀라님 암수.
꼬리 조심.
나이스 브리핑. 일곱 줄? 꼬리 조심.
꼬리 조심.
나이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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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어, 나이스, 나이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한 캐릭 더 가실 분들은 남으셔도 되고, 이제 그냥 저희는 자유롭게 해산하시면 됩니다.
네.
다들 고생 많, 네, 다들 고생 많이
정, 경매 나가야지.
수고하셨습니다.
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드디어.
우리가 우리가 베히모스를 무찔렀습니다.
드디어 모두를 위한 진정한 복수를 해낸 거야.